쭉 피세요. 예. 그렇죠. 주먹을 모아버리면 좁아지니까 딱 열고 앞에 정면에 있는 거울을 보는 거예요. 자세 교정. 예, 다리가 또, 예, 뒤꿈치를 내리려고 하세요. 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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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좋으세요. 예. 그렇죠. 좀 더 가려고 하세요. 앞에 그 어깨 뒤에서 박차 땅, 탕, 탕 호흡하시면서 그렇죠. 예. 지금 회원님 반동이면 주먹이 그렇게 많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자, 열렸어요. 어깨 뒤에서 박차 안쪽 다리 쓰면서 쭉쭉 가시는 거예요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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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그렇죠. 빨라지면 엄지발가락만 살짝 올려서 엄지발가락 앞꿈치 올려서 엄지발가락 모아서 그렇죠. 경속보랑 반대예요. 엉덩이가 튕겨 올려고 할 때 종아리를 딱딱 잡아서 쓰시면서 나가시면 돼요. 좀 더 보내실게요. 뒤에 알라딘이에요. 그렇죠. 어찌됐든 바깥쪽 주먹이 방향 지시예요. 핸들이고, 만약에 안쪽 고삐를 당겼는데 말이 좀 안 들어가면 바깥쪽 고삐를 살짝 안쪽으로 밀어내고 바깥쪽 발 쓰면서 들어가시면 돼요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지금 박차 좋으세요. 좀 더. 그렇죠. 예. 성큼성큼 각이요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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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 시팅이 자신 있으니까 박차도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예, 쭉, 쭉 더. 형님 계속 운동하세요? 계속 운동하세요? 예. 오른쪽, 지금 오른쪽 상태니까 오른쪽을 잡고요. 안쪽을 보게 하세요. 그렇죠. 벽으로 갈 거면 왼손을 살짝 벌려서 방향을 지시하시면 돼요. 예. 쭉, 쭉 더 가세요. 예, 예, 쭉, 쭉.